니 스노. good morning. 일어났네, 우리 스노도 This 커피머핀 있어요. 어, 어제 6시 이후에 아무것도 안먹어서 좀 배가 고픈데 너 머핀 먹으면 안돼 다시 엄마도 먹으면 안돼 너노백노노백맥 <laughs> no, no. No. 머핀 되게 작거든요 정말 작죠 스노랑 반만 나눠 먹어야 겠어요 커피랑 먹으면 정말 맛있더라고요 치즈머핀인데 어, 너무 귀여워 아이쿠 스노야, 엄마랑 반반 나눠 먹기로 했잖아. 너 이런 거 많이 먹으면 아빠한테 혼나 있다가, 응? 너털 빠진다고. 이런 거 건강에 안 좋은 거 먹는 거 아니야, 스노, 맥? 목핀이 안 남았어요. 마지막 남은 거였는데. 스노 때문에 제가 다이어트를 하게 됐네요, 또. 네, 저희 커피가 준비가 되었습니다. 선물 옵션 수업 중에서 선물하고 옵션 장내 파생상고 이용한 만나고요. 수익을 이용한 위험의 회피. 그래서 회피에 대한 Мы встречаемся 나오고 있습니다. 수입 구조에서 이익을 내는 차익 거래, поздравить с этим праздником вас и всех граждан нашей страны, чья жизнь связана с защитой природы и окружающихся, которые, по сути, стали катализатором принятия отдельного